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은혜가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웃참사 합시다. 네, 웃고 참고 사랑하는 복된 한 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모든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다라고 하는 것, 여기에 그 핵심은 교제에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자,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구절을 주목하면 좋겠는데, 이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뜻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으로 성부, 성자, 성령이 각각으로 존재하는 삼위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이 삼위가 일체, 결코 나뉠 수 없는 한 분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자, 세 분인데 또한 한 분이시다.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인데, 따라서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어떤 설명보다 믿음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듯이 삼위일체의 하나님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에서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바로 교제.
곧 하나님의 형상은 삼위의 친교적 연합, 그 상호 간의 관계와 교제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 그 형상의 원형은 교제, 상호 간의 관계 속에서 갖는 교제, 이 교제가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일체의 하나님은 또한 삼위로 계시며 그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계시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다라고 하는 것에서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교제라는 겁니다. 자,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자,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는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이 구절을 주목을 해야 하는데 곧 하나님의 형상의 핵심이고 관계이고 핵심이 관계이고 교제이고, 그렇게 우리 인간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상호 관계를 갖고 교제할 수 있는 존재로 남자와 여자로 함께하는 존재로 창조됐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 보시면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니, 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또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셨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혼자 사는 것, 이것은 좋지 않은 일이라는 겁니다. 그 관계와 교제가 핵심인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여자를 만드셨고 남자와 여자가 각각 존재하지만 서로 함께하며 사랑하는 존재로, 무엇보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삼위의 하나님이 일체를 이루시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하나를 이루는 존재로 창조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하여 구약학자인 클라우스 베스터만, 그는 창세기 본문에서 여자의 창조가 단지 인간의 성적 분화를 의미하는 것만이 아니라 타자와의 관계성 안에 있는 인간의 공동체성을 의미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또 신학자 칼 바르트, 그도 인간 안에 하나님의 형상의 의미가 인간이 남자와 여자로 지음받은 사실에서 발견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곧 인간이요 남자와 여자로 창조된 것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존재가 세 위격의 관계성으로 구성되는 것처럼 인간이 관계적 존재로 창조되었음을 지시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관계유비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조금 시간을 할애해서 또한 신학자들의 주장까지 곁들여서 설명을 드렸는데, 곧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자, 아담의 범죄 이후에 파괴된 하나님의 형상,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구원으로 회복된 형상, 이 형상을 온전히 내 안에서 회복하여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우리 안에 하나된 교제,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아가는 것. 미움과 시기와 질투, 분쟁 등등 이 모든 것 버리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교제하며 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을 뜻한다라는 겁니다. 곧 우리가요, <clears throat> 효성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요, 하나를 이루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는 삶입니다. 또한 지금 전 세계가 비극적 전쟁과 다툼이 그치지 않고 있죠. 그렇게 우리가 세계 평화를 위해서 온 인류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서하고 하나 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힘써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이를 통해 평화를 이루어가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바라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으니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큰 사랑으로 모든 미움, 증오, 사랑으로 다 덮어버리고요, 이해하고 용서하며 하나 되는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더 나아가 이 세상이 서로 사랑하기를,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서로 사랑으로 하나를 이루고 평화하기를 우리가 힘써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 자, 우리가 서로 교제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 여기에 반드시 하나님과의 교제, 이 교제를 포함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 상호 간의 교제의 근원, 그 교제의 중심을 하나님과의 교제에 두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며 교제하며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그 사랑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빠져서는 우리끼리 그저 교제하고 우리끼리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 이것은 진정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곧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관계와 교제가 핵심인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교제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곧 우리 인간의 존재 이유, 그 목적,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가 왜 창조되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렇다면 그렇게 진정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가 단순히 일방적 찬양, 일방적 숭배, 경배가 아니라 상호간의 교제와 사랑과 은혜를 말한다라는 겁니다. 곧 하나님은 무자비한 폭군처럼 우리들의 찬양과 경배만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고받는 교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고 그 사랑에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뜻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이 교제에 기쁨을 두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자, 이십육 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만물, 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 다스림을 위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 사람을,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고민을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그 다스림이 부족하셔서 창조할 이 세상을 다스리고 운영하시는데 그 어떤 힘과 능력이 모자라고 또 그 누구의 어떤 도움이 필요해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를 도와 세상을 다스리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다스리는 것이 너무나도 귀찮아서 크게 관심이 없으셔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알아서 네가 잘 다스려라 이렇게 떠맡기신 것이겠습니까?
여기에 핵심은 교제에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질 안에서도 교제하고 계시고 더불어 우리 인간을 만들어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 창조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대리하여 이 세상을 다스려가고 하나님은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시고 우리가 받은 그 은혜와 복으로 세상을 다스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고 이렇게 교제를 목적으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고 따라서 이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삶이 진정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삶이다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할 것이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진정 행복한 삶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교제 안에서 우리 안에 서로 사랑하고 이 삶이 행복이라는 것. 탁월한 수학자였고 철학자였던 블레즈 파스칼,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에겐 한때 참된 행복이 있었다. 지금은 그 흔적만 남아있다. 인간은 그 흔적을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로 채우려고 하는데 그것은 헛수고다. 자, 인간이 한때 있었던 참된 행복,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형상. 그 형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바로 이 삶이 진정 우리 인간의 행복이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이 하나님을 통해서 창조됐고 따라서 참된 행복도 하나님께 있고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삶, 이 삶에 진정 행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잃어버렸고요. 그 흐릿한 흔적만 남게 됐고요. 이로 인하여 그 참된 행복도 사라져버리고 그 사라진 행복으로 인해 이 공허한 마음, 이 마음을 대신 채우고자 잃어버렸던 그 행복을 대신하고자 돈으로, 명예로, 권력으로, 쾌락으로, 지식으로 등등등 그 다른 무엇으로 채워가고자 하는데 그런데 채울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이 우리의 공허한 마음을 채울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그 형상을 회복하여 하나님과 참된 교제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그 공허한 마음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길, 우리를 참 행복하게 하는 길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하게 살아가길 원하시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또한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 거룩한 삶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이 거룩함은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곧 하나님이 전능하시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못하시는 것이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뭐 못하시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못하시는 거, 죄를 짓지 못하십니다. 불의와 함께하지 못하십니다. 거룩하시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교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거룩해야 한다는 겁니다. 죄를 끊어내고 거룩함으로 서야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한 죄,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로 제거하여 끊어버리고 거룩해야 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죄와 단절하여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미국 콜로라도주 롱파크에 사백 년 된 거목이 있었습니다. 콜럼버스가 미 대륙을 발견했을 때 아마도 땅에 심겨져서 떡잎을 냈을 나무였습니다. 영국 청교도들이 이 땅에 정착했을 때 아마도 사람의 키만큼 자랐을 나무였습니다. 사백여 년의 세월 동안 열네 번의 벼락을 만났습니다. 사 세기라고 하는 이 긴 세월 동안 수도 없는 폭풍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이 거목은 불사조처럼 벼락과 폭풍에도 쓰러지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주변 모든 나무들이 쓰러져도 이 거목만은 살아서 견디고 이겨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이 나무가, 그 세찬 폭풍과 벼락 가운데서도 살아남았던 이 나무가 결국 쓰러져 죽고 말았는데 이 나무를 쓰러뜨렸던 것이 무엇이냐? 딱정벌레, 작은 딱정벌레. 나무의 외피를 뚫고 침입한 수많은 딱정벌레들로 인하여 사백 년을 버텨왔던 이 거목이요, 그 세찬 풍파 벼락에도 쓰러지지 않았던 이 거목이요, 미국 대륙을, 미국 대륙 발견을 시작으로 역사를 함께해 살았던 이 거목이 쓰러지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 우리의 믿음을 진정 쓰러뜨리는 건 죄입니다. 작고 소소한 죄. 너무 작아서 별거 아니다, 아무 문제 아니다, 이렇게 무시하게끔 하는 죄. 이 죄가요, 오랜 세월과 오랜 세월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 버텨온 우리의 믿음을, 거목과도 같은 믿음을 쓰러뜨린다라는 겁니다.
이 죄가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교제를 조금씩 조금씩 단절케 하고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우리의 믿음을 넘어뜨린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이 죄의 무서움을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 그 형상을 깨트리고 갉아먹는 이것이 죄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죄를 대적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장 사 절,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했다 말씀하고 있는데, 곧 이 말씀 따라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합니다. 다시 말해 죄와의 싸움은 적당히 해서는 안 되고요, 생명 걸고 싸워야 한다는, 그만큼 철저히 이 죄를 끊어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끊어내 거룩함으로써 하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자, 또한 힘써야 하는 것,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그 교제의 매개로 사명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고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사명을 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 사명을 통해서 우리와 교제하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거룩함에 힘써서 하나님의 교제 가운데 들어가야 하고요, 더불어 또한 힘써 사명을 감당하여 그 교제의 깊이를 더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꽃을 찾지 않고 열매를 찾으신다라고 하는 내용의 글이 있습니다. 강준민 목사님 글이거든요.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 책에 실려있는 글인데, 예, 제가 여기 앞에 화면도 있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성공은 꽃과 같다. 꽃처럼 화려한 것은 성공이다. 자기가 꿈꾸던 것이 성취되는 것이 성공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꽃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찾으신다. 꽃이 목표라면 열매는 생의 목적이다. 나무에 꽃이 핀 후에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면 그 나무는 목적을 이루지 못한 것이다. 나무의 영광은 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열매에 있다. 많은 사람들이 한때 성공했다가는 더욱 불행해지는 것을 본다. 성공이 오히려 화가 되고 성공이 가정에 재앙을 가져오는 것을 본다. 그것은 그들이 목적 없는 삶, 즉 성공까지만 목표를 정했지 성공 후에 맺어야 할 열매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지 않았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성공 후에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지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사명이라고 한다. 생의 목적이라고 말한다. 성공의 인생 최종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명 완수에 우리의 최종 목표가 있는 것이다.
우리가 꽃의 목적을 두지 말고 열매, 그 사명의 목적 두기를 소원합니다. 꽃의 아름다움을 누리지만 그 아름다움의 마음을 빼앗겨서 우리가 맺어야 하는 열매, 그 사명 잃어버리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힘써 사명 감당하며 오직 하나님과의 교제에 행복을 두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때 기억할 것, 그 목적을 둔 사명에, 그 사명을 통한 교제에 하나님의 축복은 계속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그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축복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다시 볼까요? <clears throat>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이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의 대리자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이 세상을 다스리는 사명을 위하여 뭘 주신다? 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곧 앞서 우리가 읽은 글처럼 화려한 꽃에 안주하지 않고 열매에 집중할 때 열매를 위한 아름다운 꽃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통하여 계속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열매에 충성하는 한 열매를 위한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축복하신다라는 겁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들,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삶의 필요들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또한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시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것, 땅을 정복하는 것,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 사명이면서 또한 무엇이죠? 축복입니다. 사명이면서 축복입니다. 이것 자체가, 사명을 감당하는 것 자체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는 것, 이게 사명이면서 이게 축복이잖아요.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 사명이면서 축복이잖아요. 곧 하나님은 이 사명 속에 축복을 담아 놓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핵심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교제에 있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고요. 이 교제 속에서 하나님도 행복하고 우리도 행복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이고요. 그렇게 이 사명 속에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담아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습니다. 어리석게 우리의 죄가 그 형상을 잃어버리게 했는데 그 잃어버린 형상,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로 다시 회복하여 살아가는 것, 그 형상을 따라 다시 거룩함으로 다시 사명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입니다. 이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바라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온전히 회복하고요, 그 형상 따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그렇게 거룩함으로 사명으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 우리 모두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거룩함으로 또한 사명으로 주님과 더욱 깊이 교제하며 그 교제 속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겠습니다. 사명 속에 담긴 하나님의 축복도 채워주신 은혜도 발견하여 감사하게 하시고 화려한 꽃의 유혹에 마음 빼앗겨 열매를 놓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꽃으로 열매 맺는 진정 축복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